본 의안을 발의하신 박종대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종대 의원입니다. 어, 전북권 광역전철망 구축을 위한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익산시는 예로부터 호남의 관문이자 철도 교통의 중심지로서 지역 발전을 이끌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전북특별자치도가 국토부에 건의한 전주 광주선 신규 사업은 익산시 위상을 악화시키고 지역 발전을 저해하는 것으로 다름이 없습니다. 반면 전북권 광역철도망은 익산을 중심으로 도내 주요 도시를 전철로 연결하여 하나의 생활권과 경제권 확대를 통한 지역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만금 메가시티 조성 등 새만금 지역의 유동인구 증가가 예상됨에 따라서 새로운 교통수단을 통해서 접근성, 향상성과 도민들의 이동권 혜택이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전북권 광역철도망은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의 반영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자세한 설명은 결의안 전문 낭독으로 대신하오니 원안대로 채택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북권 광역전철망 구축을 위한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 촉구 결의안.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 우리 익산에 있어 철도라는 존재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익산 시민의 삶을 변화시키고 지역의 성장을 이끌어오는 등 오랜 기간 지역 내 핵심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해 왔습니다. 특히 호남의 관문인 익산역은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호남 전라 장항선이 분기하는 철도 결정점으로서 그간 지역과 지역을 연결해오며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극복하는 등 결코 익산 시민의 삶에 있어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이면 그 누구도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그동안 철도 도시로서 쌓아온 익산의 위상을 침해하고 나아가 유라시아 국제철도 거점 도시를 표방하는 익산의 미래에 심각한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기반 행위가 작금에 이르려 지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전북특별자치도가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하도록 국토부에, 국토부에 건의한 사업을 보면 네 개 신규 발굴 노선 중 전주 광주선을 포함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전주 광주선의 경우 전주와 김제 간 철도를 신설하고 광주역까지 기존 철도 노선을 연결하는 사업인데, 이는 무려 일조 이천사백억 원의 막대한 사업비가 예상되는 경제성과 현실성 측면에서 매우 부족한 사업입니다. 오히려 해당 사업이 현실화될 경우 이는 필연적 익산역의 수요 감소와 함께 나아가 지역 절반의 쇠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신규 노선 추진은 호남의 철도교통 관문인 익산역을 고사시키려는 의도라고 우리 익산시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빚어진 전북 혁신역 신설 사태와 같이 지역 주민과 지자체 간 갈등이 재현되면서 지역사회 발전을 저해하는 악몽이 또다시 반복되지 않을까 심히 우려가 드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형태가 다름 아닌 전북특별자치도가 주도하고 관망하고 있음에 실로 그 우려와 실망감, 허탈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이러한 우려가 한낱 기우에 그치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지역 발전을 가속화시키는 전북권 광역전철이 도입이 절실하게 필요한 시점이니 우리 익산시의 강력한 제안을 바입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더라도 인접한 충청도는 제이 차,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이미 광역철도가 반영되며 착공 및 실시설계가 한참 진행 중에 있으며, 광주와 전남 또한 혁신도시 등을 연계하는 광역전철 노선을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하여 기재부 차원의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더군다나 특별자치도로서 전북도와 같은 위상을 가진 강원도마저 경기도 용문 강원 홍천간 신규 노선을 이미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하면서 기재부 차원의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와는 매우 대조적으로 오직 전북특별자치도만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광역철도에 대한 구상조차 없는 광역자치단체로 남겨지면서 자칫 우리 지역이 철도 교통의 오지로 전락할 위기에 처해 있는 게 근래의 현실인 상황입니다. 전북권 광역전철 구축 사업이야말로 호남철도 교통의 중심지인 익산을 중심으로 미래에 건설될 새만금 메가시티와 군산, 익산, 완주, 전주 등 도내 주요 도시를 전철로 연계하는 사업으로서 도내 지역을 하나의 광역생활권 경제권으로 확대하는 등 지역 경쟁력 강화 및 발전 동력을 확보하는 매우 중요한 사업인 것입니다.
전북권 광역철도 개통되면 전북 호남 지역 주민들이 이동이 한층 편리해지고 교육, 의료, 문화 등 다양한 생활 서비스를 보다 쉽게 공유할 수 있는 것으로 기대됩니다. 나아가 충청권과 광주권 연계를 통하여 전북특별자치도가 사통팔달의 철도교통 요충지로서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는 위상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기도 합니다. 대구광역시와 경상북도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비수도권 최초 광역철도 사업인 대경선, 구미 대구 경산을 살펴보면 사업 구상부터 개통까지 이십 년 남짓한 긴 시간이 소요된 바가 있습니다. 오랜 시간이 소요되는 광역철도 사업의 특성과 철도 건설 분야 법적 계획이 오 년 주기로 발표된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전북권 광역전철 구축 사업은 금번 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드시 반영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우리 익산시의회 일동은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전북권 광역전철 구축 사업을 반영해 줄 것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하는 바입니다. 하나, 전북특별자치도는 주민과 지자체 간 갈등을 조장시키는 전주 광주선 신규 발굴 노선 건의를 즉각 처리하고 이에 대한 대안으로 전북을 하나로 생활권 경제권으로 통합하는 전북권 광역전철 구축 사업을 주도적으로 추진해라. 하나, 국토부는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이 진정한 균형 발전을 위한 계획이 될 수 있도록 전북권 광역전철 구축 사업을 계획안에 필히 반영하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육일 익산시의회.